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나비의 번데기가 마치 죽은 것 같지만 깊은 잠을 자고 난 후 누에 고치를 벗고 아름다운 나비가 되어 하늘을 훨훨 날아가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너머에 부활이 있다는 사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고 감격입니다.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이 하루 부활의 감격으로 사셨습니까? 참혹한 십자가의 고통을 이겨내시고 무덤을 깨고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 시간 잠시 하던 일을 멈추시고 그 은혜에 감사와 사랑과 찬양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를 보내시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우리의 언행 심사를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후회되는 사건이나 마음의 어려움이 있다면 하나님께 진실된 마음을 쏟으십시오. 주님의 보혈로 씻음 받으시고 자유와 평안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중교회 마하나임 전도팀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다 보면 친절하게 전도지를 잘 받고 대화를 나누는 분이 계신가 하면 짜증을 내거나 불편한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는 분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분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이유를 알 수 없는 막연한 두려움을 느끼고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최초 인간 아담의 범죄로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신 첫 마디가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였습니다. 그때 아담은 두려워 숨었나이다 라고 말하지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이 두려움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내면 가장 밑바닥에 있는 죄로 인한 상한 감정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부활의 새 몸을 입으시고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이 무엇이었나요? 샬롬이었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움과 좌절에 갇혀있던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샬롬, 하나님의 평안으로 그들의 두려움과 좌절을 제거해 주셨던 것이지요. 말씀을 묵상하던 중 전도 현장에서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으므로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에 진정한 참 평안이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진정한 참 평안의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강한 감동이 들었습니다.
우리 전도팀에는 성숙한 신앙으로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떤 권사님의 짧은 간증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어느 날 전도지를 건네며 복음을 전하자 입을 삐죽거리고 필요 없어요 라고 쌀쌀맞게 말하는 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이 권사님은 얼굴을 붉히는 일이 없이 오히려 짜증내는 그분에게 예수님께서 선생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리고 몸 찢겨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선생님에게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라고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짧게 전한 후에 평안의 복을 빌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분이 얼굴 표정이 갑자기 바뀌면서 전도지를 다시 받더라는 간증이었습니다. 놀렐루야, 바로 그것입니다. 저는 그 간증을 들으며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수치감과 거절감으로 마음이 상할 수도 있었는데 그 순간 그분을 축복하고 평안을 빌어주셨으니 그리스도의 향기를 확실하게 풍겼기 때문이지요. 이 세상에는 참 평안이 없습니다. 돈, 명예, 학벌, 그리고 관계에서 세상이 주는 기쁨은 진정한 평안이 아니라 잠시 몇십 년 누리는 또 언제 깨어질지 모르는 가짜 평안이지요. 거짓 평안에 속고 그것이 참 평안인 줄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둘씩 짝지어 전도를 보내실 때 그 집에 평안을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빈 평안이 거기 있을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전도는 지옥의 레일을 달리는 기차를 타고 향방 없이 가는 가엾은 사람들에게 천국행 열차를 갈아타도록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안내해주는 최고의 선이며 이웃사랑입니다. 진정한 평안, 진정한 샬롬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 지인들과 가족들에게 평안의 복을 빌어주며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를 위해 기도와 후원을 하고 계시지요?
선교와 전도를 위해 물질을 심고 자신의 재능을 심고 시간을 심는 것은 후일에 우리가 갈 본향, 저 천국에서 다 거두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심고 거두는 원리임을 잊지 마시고 이 땅에 사는 기간 동안 우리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자녀들과 목장 식구들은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고 있나요? 신앙은 앎이 아니라 삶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말이 아니라 뒷모습, 즉 삶을 보고 배웁니다. 종교인은 아는 것과 사는 것이 분리되어 있기에 아무런 열매가 없습니다. 하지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복음으로 살아내는 신앙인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삶으로 치열하게 살아내며 반드시 선한 열매를 맺습니다. 부활의 주님과 함께 승리하십시오. 개인적인 점검을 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 되신 주님, 죽음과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생명의 승리를 부활로 선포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막힌 담을 허시기 위해 자신의 육체를 깨뜨리시고 피 흘리며 화평을 이루셨습니다. 그 크신 사랑으로 예수님이 이루신 놀라운 평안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속한 공동체, 가정, 일터, 캠퍼스에서 평안의 복음이 준비된 신을 신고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평안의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